오늘은 또 뭐예요? 저번에 논산 갔다가 아니 전주 갔다가 뭐 아니 이러다가 전국 일주 하겠어요.
월미도.
야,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월미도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뭐, 뭐 수영하는 사람 바이킹?
야, 바이킹 봐, 바이킹.
야,
뭐 인천 상륙작전 했던 데인가 봐?
어 맞아요. 아까 아, 아까 보니까 저기 뭐 편말 같은 거 써있더라고.
어. 어.
이쪽으로 이제 미 해병대들이 들어왔나 봐요.
오늘 또 이제 게스트분이 또 대단하신 분을 내가 또 모셨지.
네, 좀 엄청 기대되긴 해요.
우월하신 분 모셨어.
하필 월미도라서.
기대되지? 저번에 어, 육상 선수도 봤지?
네, 네,
반전 있는 거 봤지? 우리가 이제 서울에서만 너무 이렇게 많이 찍는 것도 지방도 좀 살리자는 그런 의미도 있는 거지. 그래서 막 논산도 돌아다니고 앞으로도 좀 기회가 된다면 어 좀 전국 좀 많이 돌아다니자고.
맞아요.
좀 힘들어도.
지방 지방이 살아야 돼요. 결국 그게 대한민국이야.
맞아. 오늘 소개하실 분은 뭐 보면서 우리가 얘기 나눠보면 될 것 같아.
여기 힌트가 있어요? 혹시 이 안에? 이 프레임 안에 힌트가 있나요?
전혀 없어.
없어요? 아니 그럼 여기를 왜 온 거야 도대체? 여기 왜 왔어요? 그 사람들 여기 오는 거 싫을 수도 있어요.
다 있어. 그 이유가 있어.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
수영 선수세요? 아니 아니 아니시죠? 어, 아, 어깨가 되게 상견으로 너무 발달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하면 대충 감이 오나?
아, 또 키 큰 여자네. 키 큰 여자 그만하자 그랬잖아. 또 키 큰 여자야.
키만 큰 게 아니지, 또 있지. 어? 키 말고도 또 있을 거 아니야, 뭐가.
진짜 형 없어 보인다 이렇게.
내려와 있잖아, 지금 내려와 있잖아. 올라가면 그래도.
형 그냥 내려오세요. 아예 그냥 아예 작아 보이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저, 저도 궁금하고 시청자 형님들 궁금하시니까.
아니, 지금 봐봐, 지금. 아직도 못 맞추겠어? 월미도로 온 이유.
아, 이거 자영업 하세요?
아, 그랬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 뭔데요? 뭐 비비탄 사격장, 풍선 다트, 오락실, 뭐 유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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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 쪽인가? 어, 뭐 뭐예요?
사격 선수 출신 미스코리아.
와, 사격 선수 출신 미스코리아요?
네, 맞습니다.
아, 좀 정리가 안 돼가지고.
키만 큰 거 아니라 했지. 우리가 사격 선수는 진짜 총을 잘 쏠까? 비비탄.
아, 씨. 아, 그래서 비비탄이야? 제가 아, 저 정리가 안 돼가지고. 미스코리아 출신 사격 선수가 아닌 거죠? 사격 선수를 먼저 하셨고 그리고 갑자기 딴 생각이 들으셔서 미스코리아 쪽으로 가신 거죠?
아, 네, 네.
그럼 은퇴를 하신 게 된 건가요, 사격 선수로?
어, 사실상 그게 맞긴 하죠. 하고 미스코리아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뭐 사격 약간 동호회 이런 거 아니죠?
아이씨, 궁금해서 그런데 어떻게 뭐 어떻게 유소년부터 시작하고 막 그런 게 있어요?
학생 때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선수 활동하다가 대학교 진학을 다른 걸로 시작하면서 이제 진로가 정반대로 가긴 했지만.
자, 근데 대한민국 남자들은 다 군대에 가는 거 아시죠?
네, 그렇죠.
그리고 총을 다 쏴요. 총을.
만발이신가요?
만발이가.
만발.
아니 아니 형 미필이에요?
아, 여, 어, 군대 안 갔다 온 거 티내시는 거 아니에요?
나 군대 갔다 왔는데?
해병대 나왔어요.
해병대신데 이걸 모르시는. 군대 다닐 때 나 만발이었다 이러면서 저한테 이제 대부분 사격장 가자고 하고.
아, 특등사수였다.
아니 그러니까 다 맞췄냐고.
네, 맞췄네.
관역에 이십 발 있으면 이십 발 다 맞췄냐고.
당연하지.
어, 나는 못했는데.
그거 못 맞춰?
<laughs> 한번 해보시죠.
맞추면 되는 건데 그거?
아니 근데 실탄도 쏴보셨어요?
저 전공이 실탄. 근데 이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아,
자신은 많이 없네요.
아, 시, 아 사격 선수가 그럼 보통 그 공기총이 아니구나.
공기총이랑 화약권총 두 종목이 있는데 그 안에서도 이제 여자는 공기권총 한 종목 십 미터 나눠지고 이십오 미터도 한 종목 나눠지는데 남자는 이제 십 미터, 이십오 미터가 한 다섯 종목으로 나눠져요.
아, 아 그러면은 소총은 안 쏴 보신 거네요?
전공이 아예 달라요.
소총도 있어요, 사격 영역에?
아, 있죠. 근데 이제 아예 스나이퍼처럼 생겼어요.
막 저격총처럼 그런 거 없죠? 아, 그래요?
네, 아예 달라가지고 장비가.
아, 그럼 권총만 쏴보신 거네요, 어떻게 보면?
네, 저는 권총.
에이, 그러면은 이거 우리가 이긴다. 아이, 에이. 아니, 탁구하던 사람한테 테니스 시작 그러면 할만하지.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오늘은 네. 오늘은 내가 진짜 여태까지 나온 게스트한테 다 졌는데 이거 내가 이제 오늘은 아, 맞지 맞지.
예. 아, 이거는, 아, 나 이거는, 어, 나 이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저도 총이 한 자루 있거든요. 여심 저격총이라고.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혹시 티키타카 좋아하시나요? 남자 티키타카.
어, 저 예습하고 온 게 뭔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저희가 학원을 차릴게요, 그냥. 티키타카 학원 차려야 된다고.
아, 이거 티키타카 학원 참 잘 될 것 같아.
진짜로.
어, 누가 하나 내주세요. 근데 뭐 다들 티키타카 티키타카.
아니, 이, 이따가도 제가 본격적으로 그 인터뷰 할 건데, 그 남자와의 티키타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편이신가요?
어, 네, 저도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안 그런 여자 없더라고.
말이 안 통하면 애초에 호감이 안 생겨요.
좋습니다. 그럼 우리 한번 총으로 대화해 보도록 할게요. 네. 월미도의 비비탄 사격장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스코어가 위에 떠 있고 자세부터 다른데 이거 어떡할 거야. 나 진짜 형님들 많이 화나겠다 이거 보고.
왜?
진짜 미필 논란 뜨겠다. 전역 확인서 이런 거 형 나중에 이거 인증해야 될 수도 있어. 사십오 발이죠? 한번 가볼게요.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시간 제한 없습니다.
전차 전차 쏘는 거야? 뭐야?
엄청 진지하신데?
이거 그냥 아무데나 쏘면 되는 거예요?
그 점수 위에 보시면은 흰색 바탕에 빨간 색깔 점 있죠?
아, 내가 몰랐네. 그거 맞추라고.
네, 그거 맞추시면 돼요.
아.
과녁 있잖아요, 형. 놓아놨어요? 자, 스코어 팽팽합니다. 백칠십 대 백입니다. 야, 더블 스코어요, 더블 스코어. 정확히 더블 스코어입니다. 네, 선수분은 두 발 더 쏘셨습니다. 진지하죠? 군필 남성이랑 선수분이랑 차이가 좀 확실히 나긴 난다. 근데 여기가 많이 안 쏘셨어요. 쏠 수 있는데 점수 차이가 막 그렇게 심각하진 않아요.
와, 저기 안 맞네.
선수분 끝났나요? 점수는 구백십 점입니다. 다섯 발 남았습니다. 세 발에 이백 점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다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오! 아, 근데 결과는 나왔죠. 끝났습니다. 팔백십 대 구백십.
내가 진 거야?
안타깝게도 압도적으로 진 건 아니고 아깝게 졌어, 아깝게.
어, 나 되게 되게 잘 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뭐 사실 근데 그렇게 큰 실력 차는 아니에요. 지금 이게 선수분께, 선수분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큰 실력 차는 아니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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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민방위의 수준입니다.
근데 저기 이제 보면은 천삼백오십 점에 예쁜 인형을 천삼백오십 점까지는 만약에 이거 몇 번 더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은 드나요?
네, 감 잡았어요.
감 잡았어요? 어.
해보시죠 그러면.
들어오시죠.
자, 이제 대한민국 민방위 실력은 보셨고,
자, 저는 참고로 공익 출신입니다.
예, 아,
<laughs> 사격 개시 그냥 쏘면 되죠 이거.
예, 쏘면 됩니다.
Let's go, let's go.
우리 낙타 피디 진지한 거 봐. 오, 제가 말 걸기도 힘들 정도로 두 분이 지금 집중하고 계세요. 이야.
아, 오케이. 천삼십. 육사로 사격 종료. 아, 동점. 동점이에요, 동점. 야, 천삼십 대 천삼십.
뭐야, 나보다 아까 잘 나온 거야?
네, 형은 팔백 대였어요.
어? 나 지금 공익한테 진 거야?
네. 형 왜 공익 무시해요? 대한민국의 공익들이 얼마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다들 쉬운 군데가 어딨어 세상에.
아, 이제 오랜만에 하려니까 아, 내 술을 많이 먹고 해서 어제 또 과음을 해가지고 다음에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텐데.
확실히 아까보다는 점수가 좀 올라가긴 했네요.
아, 그래도 아쉬워요.
전 처음인데.
승부욕이 좀 많이 세가지고.
저랑 동급이신 걸로.
그러게요. 나중에 실탄 한번.
만만치 않죠?
공익이 만만치 않아요.
와, 나 뭐야? 아주 전문가다운 포즈와 그런 거에 놀랐습니다. 아, 아까 뭐 힐까지 신으셨는데 그래도 자세가 딱 잡히셔가지고.
<laughs> 테이블이 좀 많이 낮더라고요. 허리가 좀 아팠어요. <laughs> 칠십오, 육 정도.
키가 몇이에요? 칠십오요. 웬만한 대한민국 남자보다 큰 거네요?
어릴 때는 컴플렉스였는데 지금은 그래도 그나마 나아져.
어릴 때 컴플렉스였어요.
음.
뭐 칠십오 왔다 그래.
초 육 대 육십팔이었어요.
초육 대.
아, 좀 크셨구나.
<laughs>
아니 근데 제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키 크신 분들이 채널에 좀 많이 나오셨어. 막 크다는 느낌이 안 들어 이제는. 그냥 어우 보기 좋네 이 느낌이야 그냥.
그치?
이러면 안 되는데 사실.
아,
예.
내 큰 그림대로 되고 있는 거지.
이게 잘못되고 있는 것 같아. 나 이 채널 제가 피디로 하면서 눈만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눈이 막 키 작은 사람들 별로 이게 아니고 그 높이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냥 내 눈의 높이가.
가스라이팅 당하시고 계신 거죠.
그러고 있어요. 지금 스스로 가스라이팅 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사격을 어떻게 하시다가 시작하게 되셨나요?
이게 솔직히 저희 아버지 때문에 좀 자연스럽게 접한 경우가 없지 않아 있는데 어릴 때부터 네, 좀 유명하신
아버지 운동선수셨어요?
종목이 어떤 거셨는데요?
아빠 양궁 종목이시고 팔십팔 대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우와.
우와, 양궁으로?
성함을 말씀 실례가 안 된다면.
박성자 숫자시고
아버지가 금메달리스트신 거네요?
와, 아버님을 보고 싶어요.
저는
아버님 출연해 주시면 안 되나요? 진짜 우월주의네.
어, 진짜 진짜 파리올림픽 끝나고 한번 자리 마련해 드려도 될까요?
정말 감사하죠.
와, 아, 혹시 아버님 연세가
칠십 년생.
와, 대박이다 진짜.
젊으시다.
지금 파리올림픽 준비 때문에 대표팀 들어가 계셔서.
아, 지금 대표팀 감독으로.
네.
그 혹시 파리올림픽 저 진짜 가고 싶은데 저도 어떻게 뭐 카메라 들고 까부는 포지션으로.
<laughs>
아이, 좀.
저 우리나라 국위선양 잘할 자신 있는데.
아, 저, 저도 못 가고 있는데.
아이, 좀. 아, 이거. 아, 우월 유전자네, 우월 유전자, 그냥.
<laughs> 아, 또 남동생은 펜싱 선수 하고 있어서 그냥 운동 집안.
남동생은 또 펜싱 선수예요.
미쳤다.
네, 운동 집안.
와.
그냥 쏘고 찌르고 난리 났다 진짜.
어, 몸매도 이렇게 딱 자기 어깨 운동은 따로 하시나요?
아, 아니.
아, 난 수영 선수인 줄 알았어요.
수영 선수죠.
아, 월미도에서 뵙는 거 바닷가 근처에서 뵙길래 뭐 이렇게 수영해서 저기 영종도 가나 막 그 생각했죠.
제가 유일하게 잘 못하는 운동이 수영이에요.
어, 근데 제가 운동을 좀 저도 좀 좋아해가지고 잘 아는데 근데 그 신체 밸런스가 엄청 좋아요.
운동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다양한 운동을 되게 많이 했어요. 합기도도 유단자고 사격 했었고 복싱, 유도, 골프도 저 부모님 때문에 살짝 시작했었었고 선수 준비하려고 안 해본 운동이 없어요. <laughs>
복싱, 유도 잘못 건드리면 안 되지?
아니, 근데 이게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했던 건데 제 코치님이랑 감독님들이 다 선수를 <laughs> 키우시려고 하셔서 도망을 더
아, 너무 재능이 있어서.
아니 왜냐면 그 금빛 유전자 어디 안 가죠 사실.
아,
운동 유전이 엄청 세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고삼 때까지 하다가
고삼 때까지 하다가 학교는 또 특이하게 다른 데를 완전 정반대 과를 가서 인하공전 항공운항과.
어디 가셨는데요? 네? 아니 갑자기 그 그러면 <laughs> 너무 뜬금없다.
갑자기?
어, 뜬금없죠.
장래희망이 원래 뭐였는데요?
중학교 때 스튜어디스 해보고 싶다 이 생각은 있었는데 솔직히 고등학교 때 이제 대학교 진학이 제 성에 안 차서 또 기왕하면 열심히 하는 타입이라. <laughs>
제가 승무원분들이랑 어쩌다 보니까 가까워가지고 지인들도 많고 많이 아, 실패하죠 근데 다.
너 맨날 승무원들 꼬시고 다니잖아.
아 근데 제가 딱 관상을 보면은 어느 항공사인지 나오거든요.
어딘가요? <laughs>
아시아나입니다. 아시아나. 네.
아시아나, 맞아, 아시아나.
어, 도움을 많이.
아사, 아시아나입니다. 확실하게. 외항사 쪽은 아니고요. 외항사는 아니고 아시아나입니다. 외항사는 형이죠. 형은 저기 그 에, 아, 필리핀 말고 에어아시아에서 사무장, 남자 사무장 잘할 것
필리핀?
어, 사무장 느낌 있어.
같아요. 좀 있어요. 실제로 그 연령대이기도 하고
아이, 아직 비공개 아니야?
서로 아직 나이 공개가 안 된 상태여서 여쭤보고 싶었어요.
제 나이 한번 맞춰보실래요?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
내가 근데 이걸 봤잖아. 네일을 봤어.
네.
엄청 어리다는 거지.
내일 상태가 지금 좀, 아예 안 돼요.
근데 캐릭터 이런 거 붙어 있더라고.
아, 캐, 캐릭터 아니에요.
캐릭터 아니에요?
자개라고 조개 조각 붙여놓은
조개 조각을 이런 거 하면은 삼십은 안 넘었다는 거지.
근데 약간 살짝 대졸 인제막한 느낌 나요. 대졸 해봤자 이제 스물넷이잖아요. 스물셋이잖아요. 빨리 하면.
그런 그런
아니면 더 빨리 하면 스물둘이잖아요. 그 연령대일 것 같다는 느낌이었어요.
몇 살이신가요?
하나로 확정
스물한 넷 되겠네.
저는 셋으로, 셋, 셋으로 할게요.
셋, 셋, 셋.
셋, 넷, 공일 년생입니다.
오! 맞췄죠?
만 스물셋이고 스물넷입니다.
셋!
두 분 다 맞추신 걸로 할까요?
스물넷.
그쵸.
예.
아, 이제 뭐 공일 이렇게 들어도 하도 이제 어린 분들 많이 만나니까 놀랍지도 않아.
그치, 형만큼 늙은 사람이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스튜디오스 그럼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봉사활동하는 거를 워낙 좋아해서 지금 사회복지과로 편입을 해서 재학 중입니다.
봉사하는 걸 좋아한다고요?
서로 심적으로 윈윈이 되는 관계 하면은 나도 기분 좋고 받는 사람도 기분 좋고, 예를 들어 강아지 유기견 봉사 가면은 강아지도 신나잖아요.
뭔 소리야?
저도 신나.
근데 무슨 의미인지 알아요. 저도 왜냐면 얼마 전에 이제 빠니보틀 형 따라 유기견 봉사를 갔다 와서 느낌이 뭔지 정확히 압니다.
네. 네, 유기견 봉사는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는.
기본적으로 착한 사람들만 가능한 거 아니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봉사활동 가고 이런 게?
잠시만, 저 안 착하다고 <laughs> 지금 돌려가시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런 거 아니냐고.
<clears throat>
저 봉사활동 잘 안 가거든요.
근데 제가 진심으로 이렇게 봉사활동을 다니고 막 이러고 있는데 정말 진지하게 저한테 그거 도대체 왜 하는 거야?
아, 그런 사람들 있어요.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당황, 당황했어요. 어, 이걸 이렇게 진지하게 물어본다고?
어, 아, 그거 가치관 차이예요, 진짜 그건. 가치관 차이예요.
아니, 근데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약간 좀 건강미가 있다.
네.
한번 일어서 주실 수 있어요? 괜찮으시냐?
아, 근데 키가 엄청 크시긴 하구나.
키가 좀 많이 큽니다.
되게 다 건강한
참고로 당선 이후로 이십 킬로그램가 증량해가지고 지금 네, 이십 킬로그램가 쪘습니다.
이십 킬로그램 그냥.
아, 엄청 건강해 보이시는데요?
힘도 세세요?
어, 제가 다른 타 유튜브 채널에 출연을 한 게 다 힘센 여자 그런 컨셉으로 많이 나와가지고 데드리프트 막 들고 <laughs> 팔씨름 일 등하고 이랬습니다.
힘센 여자. 세. 어이.
<laughs> 백이십 정도 들어요.
데드 몇이에요? 와, 진짜 개세네, 씨.
<laughs>
왜 이렇게 센 거야?
팔씨름 한번 잡아볼 수 있을까요?
안 재봐서. 아, 진짜 손이 엄청 크거든요.
아, 크다. 어.
장사네 기본적으로.
잘 먹을 수 있을까?
어, 진짜, 어, 진심이세요?
해주세요.
여기, 여기서.
아, 내가 더.
어.
준비 시작.
야, 장난.
아이 진짜 솔직히 이게 연출하지 말자 진짜.
그, 아, 근데 진짜 세. 내가 이길 것 같긴 한데 괜찮으세요? 내가 잡아봤던 여자들 중에 제일 세.
아 세긴 세구나. 준비 시작.
시작. 어, 진짜 세, 진짜 세.
어...
이 와중에 안 질라 그러는 거. 송 선수 본능 나와가지고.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본인이 어쨌든 간에 조금 뭐 이런 표현은 좀 그렇지만 좀 체격이 좋고 지금 약간 이러니까 좀 그런 쪽을 많이 선호하시겠네요. 남자를 볼 때.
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럼 뭘 선호하세요? 남친구 있어요?
없어요.
언제 최근이었어요?
좀 됐어요.
좀 됐어요?
좀 꽤 됐는데.
스물네 살인데 기억이 안 나. 뭐 중학교 때 연애했어요?
<laughs> 그냥 성인, 성인 되고 한, 한두 살이었나? 스물두 살?
어 그럼 연애를 많이 안 하신 거네 어떻게 보면 토탈.
많이 안 해봤어요.
그래서 결혼 언제 하실 거예요?
최대한 늦게.
최대한 늦게? 갑자기?
왜, 왜요?
최대한 늦게라는 답변은 처음 들어봐서.
하고 싶은
아, 진짜요?
네. 그, 그러니까 그, 그, 그러니까 그게 나이가 어떻게 돼, 기준이 뭘까요?
어, 요즘 제 주변에서 다 그러던데.
그러니까 왜냐면 저는 최대한 늦게라 그러면 막 마흔 살, 쉰 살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삼십? 제 생활 성장시킬 수 있을 대로 성장시킨 다음에 자리 잡고 나서 제 욕심 채워진 다음에.
아, 그러니까 나이가 막 정해져 있는 건 아니네요.
음, 그래도 한 삼십 대면 좋을 것 같아요.
삼십?
삼십 대.
형님도 삼십 대여가지고 저도 삼십 대고. <laughs>
결혼은 이십 대 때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무조건, 무조건 서른 살 되기 전에 무조건 하셔야
서른 살 되기 전이면 사, 육 년 남아.
돼요. 육 년 정도 남으신 거예요.
육 년 안에 누굴 만나야 돼?
뭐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좋은 분들 많이 계시고.
근데 느낌이 그거 같아요. 제가 눈, 눈치가 좀 빠른데 결혼 이런 거에 대해서 아직 고민할 나이가 아, 아니시잖아요. 진지하게 고민해 보신 적이 없기 때문에 좀 마, 막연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치. 어떠해도 뭐 이거 이상형이니까, 말 그대로 이상형이니까 그렸던 남자 상이 있어요?
저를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다른 채널이나 이런 데서 많이 보셨겠지만 키 크고 무쌍인 분.
큰 기준이 어떻게 되죠?
어, 우선 팔십은 넘어야.
본인이 키가 있으니까 그럴 수 있지.
제가 힐 신고 옆에 서면 저보다 작을 수도 있어요.
본인보다 작은 남자는 안 돼요?
작은 분은 아직 안 만나봐서.
여기 있잖아.
만나보면 되는 건가요?
경험해보시는 거 나쁘지 않죠.
아니 이상형이니까 누구나 이상형은 있잖아요.
그쵸.
네.
이상형이랑 현실을 만나는 거랑 좀 다르더라고요, 항상.
맞아요. 오케이, 그럼 이상형, 그 외적인 이상형 얘기했으니까 안 되는 거, 이거 이런 남자 싫다.
유흥을 즐기지 않는 사람.
아까 너무 유흥을 즐기면 싫어요.
아, 근데 뭐 술은 괜찮아. 아니, 술을 적당히 마시면 괜찮아요.
아, 그러니까 너무 유흥에 빠져 사는 사람이 싫은 거죠.
맨날 놀고 저기 압구정 가 있고.
압구정 이거 민감하더라고. 압구정에서 뭐 젊은 애들 많이 간다며. 거리 거리 있잖아요.
어.
로데오?
어, 와, 맞아.
거리, 아, 압구정.
압구정 로데오. 압로라 그러더만 압로.
거기서 노는 막 그런 라이프 스타일은 좀 본인과 안 맞는 느낌? 종...
그러니까 술을 먹더라도 동네 호프집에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요 정도 먹으면 괜찮은데.
아, 그거 좋아해요, 저. 친구들이 오손도손 모여가지고 조용히 술 먹는.
어,
어. 근데 그건 바꿔서 얘기해도 나도 그래. 나도 압구정 로데오에서 너무 자주 노는 여성분은 뭔가 그 있잖아요. 솔직해지자고 우리. 나도 좀 안 땡겨. 어, 뭔가 좀 나랑 안 맞을 것 같아요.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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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아까 나랑 뭔가 안 맞을 것 같아요. 라이프 패턴. 왜냐면 제가 거기서 놀질 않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서.
그쵸. 저 동네 호프에서 맥주 잘 먹게 생기지 않았어요?
맥주 잘 먹게 생겼어요.
아까 동네 가면 이런 아재 하나씩 있잖아. 그거.
<laughs> 본인 입으로 아재라면 어떡해요?
예.
종로나 광화문 사는 남자 어때요? 거기서 잘 자주 놀고.
자, 우리, 우리 피디가 어느 순간부터 자꾸 출연자한테 flirting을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가지고 컴플레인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종로.
저기요, 그 뭐라 그래, 연애, 어.
아니 말씀 좀 하게 나 내버려 두세요.
<laughs>
아이, 듣지 마세요. 듣지 마세요.
종로 하시다가 지금 나 그럼 안 그러면 개인톡으로 물어봐야 돼.
아,
그때 무슨 말 하려고 했냐고.
아 맞다. 미스코리아 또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그거는 제가 나가고 싶어서 나갔던 게 아니었습니다. 이제 주변 지인들이랑 부모님이 나와보라 해서 나간.
뭐 재밌었나요?
근데 나간 거에 대해서 후회는 안 해요. 좋은 경험이었고 그로 인해 배운 점도 많고 성장한 점도 되게 많아서.
그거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어떤가요?
그 미스코리아들 보면 이런 거.
자기소개 같은 거요?
네, 뭐 하잖아. 그 멘트가 있는데.
맞아 맞아.
저는 뭐 다른 그거 그거 있던데.
각, 각자 달라요.
목소리 톤도 조금 달라지던데.
음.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좀 창피한데요?
본인 스타가 되셔야 됩니다.
와, 원하시면 한번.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어, 나 궁금하긴 했어.
아, 근데 자기 입으로 자기를 띄워야 되니까 멘트가 되게 오글거립니다.
오케이, 한번 가볼게요.
벌써 창피해.
아,
<laughs> 안녕하세요. 미녀 저격수 참가번호 몇 번 박보경입니다. 이렇게 합니다.
저격당했어. 아, 아.
네, 이렇게 합니다. <laughs> 방금 저는 제가 아니었던 걸로 컷.
어떻게 딱 그게 나오는구나.
거의 로봇처럼 연습을 하고서 나가니까.
아, 부끄러움이 되게 많으시네.
네.
앞으로 이렇게 방송 쪽으로 생각 없으세요?
입고 여기저기서 제일 많이 컨택 중이어서.
그러니까 근데 이런 거 부끄러워하면 어떡해.
그러게요.
더, 더 해야지.
<laughs>
막 노빠꾸 이런 데 나오는 거 여자 게스트분들 봐봐요. 막 장난 아니잖아요. 저희 채널에서 연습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연습이요? 연습 제대로 하고 가야겠네요.
아니, 여기서 하면 돼요. 아까 사격할 때 디테일 이렇게 봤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내가 싸우면 지겠다 이 생각.
아,
이쪽 캐릭터가 잘 없으니까
아, 그냥 여자계의 마동석 느낌으로 가라고. 팔이 좀 많이 튼실해가지고 어깨랑.
한번 이렇게 힘 주면 제가 한번 이렇게
이... 아, 진짜 이렇게 돼요. 웨이트를 안 한 지 지금 일 년이 넘어가지고.
자, 이렇게 힘
운동하면 진짜 금방 붙겠다.
팔, 팔이 일단 나보다 좋으시고. 근데 뭐 남자 몸 안 봐요? 그럼 볼 것 같은데.
제가 운동시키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런 느낌?
음.
근데 제가 지금 운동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운동 못하고 있어서 좀 바빠요.
아, 요새 바쁘게 지내고 계세요.
이것저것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뭐
솔직히 제 스케줄 <laughs> 절반이 봉사인 것 같아요.
자기 스케줄에 막 거의 이런 많은 시간을 봉사에만 할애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니, 아닌데.
솔직히 쉽진 않은데 그만큼 제가 심적으로 얻는 게 많은, 많다고 느껴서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아, 심적으로
자, 한번 밸런스 게임 할게요. 십억 받고 평생 봉사 못하기. 십억 안 받고 평생 봉사 지금처럼 하기.
<laughs> 잠깐, 아니 이건 아니다.
아니 왜 솔직하게. 아, 저는 왜냐면 십억 받을 것 같아서.
저는 돈 받고 기부할게요.
우와.
그것도 봉사잖아요.
진심이네.
와, 미쳤다. 우문현답이었다 이거야말로.
그러니까 이 선택지도 괜찮은 거 아닌가요?
와.
아닌가요?
네, 그쵸. 너무 좋지.
좋겠어요.
진짜 진심이시라는 걸 방금 확인했습니다. 제 주변에도 있어요. 너 봉사 왜 하냐 막 이런 친구들이 야, 너 솔직히 그거 착한 척 하려고 하는 거잖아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하기도 해요. 근데
와, 저 그 말 들을 때마다 상처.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진심이었어 방금은. 그러면은 남자들은 막 이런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나중에 가정을 꾸렸을 때 되게 헌신적인 아내가 될 것 같다는 그런 막 편견도 좀 있을 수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되게 그런 편이에요.
아, 그런 편이에요?
최근은 아니지만 그래도 전에 만났던 분들한테 되게 헌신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조금 본인이 행복하셨나요?
뭔가 이제 제가 <laughs> 엄마 같은 느낌으로 뭐 하나하나 다 챙겨주고 이렇게 <laughs> 성장하면 좋을 것 같은데 방향성도 조언 같은 것도 해주고
예를 들어.
근데 이것도 많은 여자분들 중에 자기가 약간 엄마 같은 느낌으로 해주려고 그러는 건 이것보다는 사실은 여자이고 싶은 사람이 더 많거든요.
편이.
맞잖아요.
제가 성향이 여자 같진 않은 것 같아요. 남자?
근데 그 와중에 또 챙겨줄 거 다 챙겨주고 자상하게.
어, 네. 약간 나이 차이요?
나이 차이 같은 건 상관없어요.
겉보기에만 나이 안 많아 보이면 어느 정도.
네, 그럼 몇 살까지?
<laughs> 지금 바로 컷해버리시는데요?
겉보기에, 겉보기에. 어, 저 정도면.
겉보기 이 정도면은. <laughs> 왜 웃으세요, 낙타, 낙타님?
왜? 질투나? 질투나?
아, 네, 좀 나요.
그만큼 관리를 열심히 했다. 그리고 그 자기 관리를 하면서 외적인 거 말고도 내적인 것도 갖추지 않았을까요?
아, 거기서 이제 많은 의미가 있으니까.
네. 솔직히 나이가 많다고 다 성숙하진 않더라고요.
그러면은 맥시멈 숫자로만 우리 얘기를 해보면은 몇 살까지 될 것 같아요? 상상했을 때 사십 가능? 사십 살?
사십이면은
열여섯 살 차이거든요.
어머니가 혹시 연세가 어때요?
그게 엄마랑 나이가 차이가 얼마나 안 나가지고.
아, 그러니까 어때요?
아, 엄마가 칠십칠 년생이거든요. <laughs> 엄마가 칠십칠인데 그러면은 지금 마흔 살이 몇 년생인 거죠?
바로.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러면은 이제 그분이 저희 엄마한테 <laughs>
어. 누나, 누나.
아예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런 사회적 인식 다 필요 없고 그냥 본인, 철저히 본인만 사십 가능?
아, 아까 제가 맞춰준 조건만 갖춰진다면.
어, 제가 인스타도 잠깐 봤는데 끼가 되게 많으신 것 같던데.
끼요. 아유.
어, 뭐, 뭐, 이, 뭐 이런 거 하시던데.
<laughs> 이게 뭐예요?
<laughs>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뭐.
제가 인스타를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릴스 관련 노래나 뭐 그런 <laughs> 노래가 나오면 이제 몸이 자동으로 살짝 이렇게 흥이 나서 다른 음식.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런 것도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부끄러워하셔가지고 어떡해요. 이게 혼자 있을 때만 되는 건가요?
춤, 춤을 못 춰요?
인스타에서 잘 추시던데?
아니, 운동신경이 좋으신데 춤을 못 추는 건 조금 따로 갔는데 약간.
막 인스타에서 막 이렇게 하시던데? 뭐 하시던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던데?
왜요?
Excuse me, have you seen my boyfriend? My boyfriend?
되게 근데 천상, 천상 소녀 감성 있구나.
맞아, 맞아.
인, 인스타에서는 막 그렇게 해도 막상 이렇게 하라 그러니까 못하고.
저요? 영상 보면은 웬만하면 다 저 혼자 있는. <laughs>
그러니까.
근데 왜냐면 이게 다른 시청자분들이랑 달리 여기 나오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좀 난 말도 자신 있게 잘할 수 있고 당당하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부끄러워하는 모습이 담기는 것도 전 너무 좋아요.
이게 근데 컨셉은 아닙니다, 여러분.
에, 에, 에.
<laughs>
컨셉 아니야, 맞아.
성격이 되게 소녀소녀 하셔가지고 지금까지 출연자분들이랑 또 다른 결인 것 같아요.
뭐야. 지금까지 출연했던 분들 욕하는 거야, 지금.
다른 결이라고, 다름, 다름과 차. 아, 진짜.
아, 얼마 전에 나왔던 출연자분들도 나이가 아마 또래실 거예요. 근데 그분도 말하는 게 다 사주려고 그러면 부담스러워. 어, 시, 싫대.
부담스러운 거지.
썸 타는 분을 만나면 자기가 막 다 오빠가 살게 막 이렇게 하잖아요.
계산하려고 그러니까.
근데 그 거기서 매력이 좀 떨어져요.
저도 뭐 미스코리아 나왔으니까 주변에서 시집 잘 가야지 뭐 이런 말 되게 많이 듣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성공해서 하고 취집해야지 이 말 저는 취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취집이라 그래요. 아, 아. 근데 그러면은 약간 좀 그래도 남자의 재력 같은 건 볼 법 보지 않나요?
음, 진짜 안 보는 것 같아요.
진짜 안 봐.
진짜 좀 많이 심각하지 않는 이상 제가 케어할 수 있으면, 그러니까 제 능력을 키워야겠죠. <laughs>
이걸 보시는 부모님은 기분이 안 좋으실 것 같은데.
이걸 보시는 부모님은 아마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고 계실 것 같은데,
그쵸. 마인드도 건강하시고 몸만큼 건강하시네.
몸이 너무 건강하게 카메라에 담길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요?
어,
나, 나 이렇게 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가능해요.
한번 업혀봐도 되나요?
신발만 바꿔주실래요?
그러니까 누구나 생각하잖아요.
애기도 낳고 싶고 이럴 수 있잖아요. 생각해 보셨나요?
집 있고 내가 그 아이들이 힘들지 않게, 그리고 이게 부모님이 애를 잘 키웠다 생각을 해도 애가 잘 큰 게 아, 아닌 경우가 있잖아요. 아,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만약에 이런 질문을 받게 되면 어, 너무 진지충 된 것 같은.
음, 몇 명이나 낳고 싶어요?
하게 되면은 두 명. 혼자 외로우니까.
두 명? 세 명까지는 생각 없으시고?
세 명이요? 세 명까지 할 능력이 된다면.
아, 일단 두 명을 디폴트로 가고 거기서 조금 더 여유가 되면 한 명 더.
음, 네.
되게 대시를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네.
대시 하시는 편이에요?
제가요?
네, 받는 편이에요?
어, 제가 꽂히면은 합니다.
한 적 있어요?
어, 근데 이게 많이 이렇게 티가 나진 않게.
되게 음흉한 스타일이시구나.
아니, <laughs> 이걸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예요?
거의 나를 너무 마음에 들어. 해보세요. 어떻게 하는.
딱히 뭐 정해져 있진 않고 그냥 더 챙겨주고. 근데 뭐, 근데 다 대부분의 사람들을 챙기는데 더 챙겨줄 뿐이지. 그래서 아마 차이가 별로 없을 거예요.
뭐 개인톡이 더 활발해진다든지 이런 신호도 있나요?
네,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있다니까.
<laughs> 귀찮으면 연락 안 하거든요.
이런 게 있다니까. 그리고 친밀감에 따라서 답장 우선순위가 바뀌는 거 맞잖아요.
관심이 있어야 답장을 합니다.
그러면 남성분들한테 팁을 좀 주신다면 본인 같은 여성분들에게 대시를 잘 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다.
음, 일단 저한테는 밀당이 필요합니다. 왜냐면 제가 못해서 <laughs> 상대방이 해야 돼요.
아,
전 무조건 당기는 타입이라.
근데 또 남자가 무조건 막 이렇게 해주면 또 지는구나.
어, 그건 또 시, 네.
요새 뭐 어렵다니까 이게.
그래서 제가 지금 연애를 못하고 있어요. 자학 개그야. <laughs> 실은 제가 스쿼트는 안 재봐서 몇 킬로세요?
야, 가벼워요?
네. 너무 가벼우신 거 아니에요?
두 손으로 업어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네, 네. 진짜 엄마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어, 되게 안정. 잠깐만. 아니, 어, 어디, 어디 가실 거, 어디 가세요? 우리 애, 우리 애 돌려줘. <laughs> 들어가세요. 씨, 월미도까지 왔는데.